삼각함수 문제. 일단은 먼저 주어진 식에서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x랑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를 먼저 공식을 적용시켜서 바꿔야겠죠. 이분의 파이 주인공 바뀌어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여기 x 그냥 쓰고 이제 앞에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만 결정하면 되는데 x가 굉장히 작은 예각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분의 파이 더하기 x 구십 도에서 살짝 뭘 더 더했대요. 몇 사분면 각일까요? 이 사분면 각이겠죠. 그럼 이 사분면 올, 사, 탄, 코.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니까 코사인은 뭐 해야 돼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를 적용시키면 되겠다. 똑같은 방법으로 코사인, 파이, 파이는 주인공 안 바뀝니다. 그리고 또 x 그대로 쓰고 파이 빼기 x 백팔십 도에서 살짝 뭘 뺐어요. 몇 사분면 각일까요? 이 사분면 각이겠죠. 또 마찬가지로 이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니까 이렇게. 그러면 저 주어진 식은 사인 제곱 x 더하기 얘가 이걸로 바뀌었으니까 이거 제곱해야겠네요. 그럼 어차피 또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이렇게. 그리고 맨 끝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뀌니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주어진 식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는 k다. 어, 삼각함수 문제에서 사인과 코사인이 동시에 있는 식 어려워요. 하나로 통일시키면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통일시킬 거냐? 사인 제곱 x 뭘로 바뀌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뀌죠. 그러면 싹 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는 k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코사인 x 좀 쓰기 귀찮으니까 귀찮으니까 코사인 x를 t로 치환할게요. 치환을 했으면 습관적으로 뭘부터 하면 좋냐면 새로 잡은 그 치환된 문자의 범위를 새로 잡으면 좋습니다. 잡아야 됩니다. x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래요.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을 건데 이렇게 생겼을 건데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이제 이 파이가 되는 거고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보겠대요. 그러면 이거를 t로 치환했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했으면 그 t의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코사인 x를 t로 치환했으니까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t 그리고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그것이 k니까 이렇게 지금 문제가 서로 다른 모든 실, 어, 실근의 개수 문제여서 어, 이제 그래프로 접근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요거를 풀으란 얘기예요. 이거를 만족하는 어, 실수 x가 세 개가 돼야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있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 차 함수, 즉 위로 볼록인 이 차 함수일 거여서 이 차 함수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뭐죠? 꼭지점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완전 제곱 시키겠다는 얘기예요. t의 제곱. 그럼 여기 더하기 이분의 일 t 될 거고, 이거 절반 사분의 일의 제곱, 즉 십육분의 일 한 번씩 빼고 더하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이에 이거 세 개가 t 더하기 사분의 일의 제곱 될 거고, 얘랑 얘랑 만나면 팔분의 일이니까 얘까지 만나서 팔분의 십칠 되겠다. 어, 이제 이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근데 얘를 어디만 보겠다? 다 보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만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칸이 없으니까 넘겨서 다시 우리는 y는 마이너스 이에 t 더하기 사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팔분의 십칠 이 범위에서만 지금 얘를 볼 거니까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 그래프이고 꼭지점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팔분의 십칠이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마이너스 사, 축 역할을 할 놈이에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고 꼭지점 팔분의 십칠 아마 이쯤 있겠죠. 여기가 이제 팔분의 십칠이 되고 어. 그러면 이제 위로 볼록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생겼을 앤데 이렇게 생겼을 앤데 우린 얘를 다 보는 게 아니라 어디만 봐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보라고 했잖아요. 실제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죠? 실제로 어, 다시 여기다 간단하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얼마 나오나요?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일 플러스 이 그러면 플러스 일 나오겠죠. 그래서 아마 실제 마이너스 일 여쯤에 있으면 요거 일 나올 겁니다. 마이너스 일일 때 실제 여기 일 나오는 거예요. 일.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 보겠다는 얘기예요. 일 집어넣으면 실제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나요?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래서 일일 때는 한 일 이쯤 있을 건데 일일 때는 실제로 한 마이너스 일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이걸 다 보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요것만 지금 보란 얘기예요. 요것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그래프에서 서로 다른 실수 x 세 개를 가져야 되니까 이쪽은 없는 겁니다. 이쪽은 없는 거니까 지울게요. 이렇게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러면 우리의 목적은 서로 다른 실수 x 세 개를 가져야 돼요. 그런데 이제 혹시 이 중에서 어 선생님, 그러면 이 그래프, 지금 선생님이 좀 진하게 칠하고 있는 이 노란색 그래프하고 아까 우리가 누구랑 요 k, y는 k 상수함수하고 y는 k라는 상수함수하고 어 서로 다른 실수 세 개가 돼야 되니까 어 세 점에서 만나게 돼야 되는데 선생님, 어떻게 그것도 세 점하고 안 만나는데요? 여기서 이제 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에서 이 방정식이 어떤 방정식이죠? x에 대한 방정식이죠. x값이 세 개 있으란 얘기예요. 얘 근데 지금 무슨 함수예요? t에 관한 함수죠. 여기서 y는 k하고 얘하고 만나는 건 t값의 개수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x값의 개수가 세 개가 돼야지 t값의 개수가 세 개가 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인가요? 혹시 y는 k가 이쯤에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 만난 요놈, 요놈에 관련된 요 알파 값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알파 값이. 그러죠? 그럼 이 알파, 만약에 k가 여기 있었다면 지금 얘랑 얘랑 만나게 하는 알파, 이 알파가 누가 되겠어요? 그 t값, 코사인 값 되겠죠. 즉 이렇게 되면 t가 지금 알파가 되는 거니까 t가 누구였어요? 처음부터? 코사인 x였죠. 그러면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코사인 x 그래프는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경계선을 갖고 코사인 그래프니까 이렇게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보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k가 이거여서 얘랑 만나는 교점 하나 있죠. 알파. 이 알파라고 한다면 이 알파 대충 어떤 값이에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잖아요. 그럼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아마 이쯤 있어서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몇 개 만나요? 하나, 두 개 만나니까 문제에서 말하는 x의 개수는 두 개 있는 거죠. 우리의 목적은 세 개 있어야 돼요. 즉 이거 아니다 이거죠. 여기에 k 값이 이렇게 있어 버리면 안 된다 이겁니다. 이제 이거 지우고. 그럼 만약에 선생님, 그러면 만약에 알파가 k가 이렇게 있어서 만약에 이렇게 두 개 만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이번에는 이제 요 알파 지우고 요거 여기가 이제 하나의 알파 일, 여기가 하나의 알파 이라고 한다면 알파 일은 대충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대충 한 이쯤 되겠죠. 이렇게 알파 일 하나 있고, 그러죠. 알파 이 영보다 살짝 크네요. 이렇게 알파 이가 있다고 하죠. 어? 그러면 교점 몇 개 만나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 네 개 나오네요. 우리의 목적은 세 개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네 개 나온다. 이것도 아니다 이거죠. 그럼 이것도 아니니까. 이것도 아니니까. 그럼 어떻게 만나야 될까요? 결국에는 어떻게 만나야 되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만났을 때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일 하나랑, 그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될 건데 지금 문제에서 x의 범위 영보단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단 작으니까 지금 여기 비어 있습니다. 이거 없는 거예요. 여긴 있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k가 이 값이면, k가 이 값이면 이 교점 마이너스 일, 지금 이게 t값이니까 코사인 x값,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 아, 마이너스 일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닙니다. 어, 실수했네요. 지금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몇 개 만나요? 여기서 하나 만나고 여기서 하나 만나고, 요놈 값, 요놈 값 또 다른 알파라고 한다면, 여기 하나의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 값 대충 얼마예요 지금? 영과 일 사이에 있네요. 한 이쯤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알파에 해당하는 거 여기 또 하나 만나고 여기 또 하나 만나서 총 몇 개 만나요? 하나, 둘, 셋, 세 개 만나네요. 그러면 서로 다른 실수 x의 개수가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세 개 되는 거겠죠. 그래서 결국엔 k가 어떤 값 돼야 돼요? 이 값 돼야 돼요. 이 값. 즉 얼마다? k는 일이 돼야 된다. 일. 여기서 조심할 거, 다시 말하지만 문제에서 원하는 방정식은 x에 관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 x값이 세 개가 돼야지 t값이 세 개가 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x에 관한 방정식인지 t에 관한 방정식인지를 잘 구분해서 어, 풀어야 되는 삼각함수 문제입니다.